일단 강북은 평화롭습니다.
와, 개 많이 왔는데.
평화롭죠.
스쿼드 왔습니다.
야, 갑자기 디이글 하나만 쓰고 싶어. 뒤졌다.
오, 갑자기?
나 삘 꽂혔다. 와, 말리지 마라. 와, 말리지 말라 했다.
와, 나 필 꽂혔다. 나 뚝배기 안 쓴다. 뚝배기 안 쓴다.
와, 망했네. 와, 망했네. 그건 아니지.
<laughs> 어?
<laughs> 왕구 선 넘네.
<laughs> 왕구 선 넘네.
Oh my god.
<laughs>
나 선 넘으러 간다.
안 돼!
내 옆에 하나 있어. 얘 선 넘었어. 선 넘었어.
선 넘네. 오케이, 나도 간다.
그럼 죽여야 돼. 아, 근데 저거는 왕구 앞에 사람이 온 게 아니고 사람 앞에 왕구가 간 거잖아.
와.
그러면은 <laughs> 내가 쟤한테 죽어야 되네.
<laughs>
바로 간다.
왕구 선 어지게 넘는데 오늘. <laughs>
간다. <laughs> 간다.
목소리만 들으면 사람이 왕구 쪽으로 붙은 줄 알겠어.
오, 나이스.
선을 넘었지만
망고가 처리해버렸죠?
각도의 중요성.
아우!
갑자기 페이스북 인싸가 돼버린다고?
온다 온다.
발소리, 발소리.
어?
와, 나이스 커버!
문을 여니까 죽어있네. 친구 부스스 들고 있었네. 선 넘네.
선 넘네. 예, 옆 아파트, 여기. 1번.
오케이, 우리가 선 넘자. 가자.
노파꼬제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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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 형들 선 넘네. <laughs>
어휴!
선
저 친구 선 넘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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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넘네.
오!
두 명 간다.
선 넘네. 선 넘네. 어디야 어디야.
선 넘네? 야!
아이고, 아파트 안으로 들어갔어.
살려. 먼저 살려. 먼저 살려. 먼저 살려.
나 살린다, 나 살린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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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겜.
어우.
각폭의 중요성.
Nice, nice.
이거 어떻게 안 되네? 나이스!
Nice.
선 넘네.
나 M4, 아, 아니다. 말하기 전에 가져가 버렸네.
와, 선이 씨.
배를,
남이 먹으려는 거 막 먹네. 선 넘네.
선 넘네.
저 배를 가져간 것도 쓰레기 취급받아야 되나요?
야, 근데 얘 뭐하다 죽었냐?
이 강남으로 선 넘자.
오케이. 선 오지게 넘으러 갑니다.
내가 먼저 머리가 터진다면 그것은 선을 넘은 것이니 당신들은 살아가시오.
우린 달려간다. 에, 우린 숨이구나. 나.
아니지. 선 넘은 녀석들 죽여버려야 그게 맞는 거지.
오케이.
선 넘은 녀석 왓구홍길동 바로 우리가 확kill 찍어버리고
불타는 용기가 있잖아. <laughs>
안된다. 선 넘는다.
선 넘은 죄로
선 넘는다. <gasps> 2명 넘었어.
어?
아파트로.
아파트로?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파트, 아파트.
사운드 난다. 아파트.
아바바드야, 니 아바드야, 여바바드야.
아바바드, 아바바드.
아바파트.
오케이, 아바바트로. 입?
수탄!
우와!
옥상, 옥상 걸, 옥상 걸, 옥상 걸. 2층이나 3층인 것 같아.
지나가요.
어디가?
아바파트, 아바파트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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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너 바꾸지, 너 바꾸지. 아바파트, 아바파트. 3층, 3층부터, 3층부터, 3층, 3층, 3층.
여보.
아, 진짜!
어! 또 있어! 뒤에, 뒤에! 뒤에! 뒤에!
옥상 가는 길.
아!
와.
Oh my god. 포친키 짱 먹자. 여기가 또 진정한 선 넘는 구역이라고 할 수 있지.
슉, 슉.
내 옆집 선 넘는 거 하나, 둘, 내 옆집 선 넘기 둘, 선 넘으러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믿어, 믿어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너무 잘해.
어!
어!
무서웠어.
내가 간다. 안 괜찮네.
2층이야, 2층.
내 선무광.
2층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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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잠깐 필요하다.
선 넘네. 선 넘네.
두 대, 두 대, 두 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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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25, 25.
이것이 비존이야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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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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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, 안 돼, 히트. 오케이, 두 대 히트, 나이스. 마무리, 마무리, 나이스.
우후!
아무것도 못하고.
비존 좋네. 홀리짓.
야, 안 돼, 안 돼, 이거.
선 넘었어.
어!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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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2층 컷.
나이스!
천천히.
야, 나 살린다.
건너편, 건너편에, 건너편. 3번 ping. Relax, 롤렉스, 릴렉스해.
헤!
연막 걷어진다. 뭐야, 핵이야? 우리 어디든 밀러 가야 돼.
들린다. 옆집, 옆집 확인, 옆집 확인. 발가락 보인다, 발가락 보인다, 발가락 보인다.
발가락 부숴버려. 나이스.
아, 잡았어, 잡았어.
다른 팀이야.
다른 팀 또 붙는다.
AKP.
야, 여기 바깥쪽, 바깥쪽. 옆집 바깥쪽. 엉고 거기 집이야.
아이고.
바깥쪽. 밑에 보인다, 밑에 보인다.
야, 내 앞에, 내 앞에 둘, 둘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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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둘! 아, 제발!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 둘 다 딸피, 둘 다 딸피. 진짜 할 수 있어. 우리 팀 할 수 있어.
2층 올라갔다.
나이스, 나이스. 나 두 스택.
나 살리지 마.
뭐야, 어우, 문 닫았는데 들어왔어. 딴 팀끼리 겹쳤다.
오!
나이스.
어? 어? 이걸? 이걸? <laughs> 이걸 산다고?
이걸 안돼, 내 아이템.
바로 파밍. 개새.
안 돼! 먹지
바로 파밍, 바로
나
마!
파밍.
안 돼, 돼지들아!
붕대 5개밖에 없다고.
안 돼, 돼지들아, 그만 먹어!
바로 파밍, 바로 파밍.
안 돼, 돼지들아! 아, 상자방!
아!
아, 돼지들아!
바로 파밍.
근데
뭐야,
단물.
25개?
나 그러고 보니까 헬멧 쓰고 있네?
선 넘네?
선 넘네? 뭐지? 내 헬멧 여기 있네? 다이스. 아, 나 자기장 맞으면 안 되는데 드링크 없는데.
우와. 우와.
이걸 드링크가 없네.
드링크.
선 넘네.
와. 나 드링크 너무 많은데. 나 드링크 지금 4, 2, 10인데.
와, 씨.
와, 선 오지게 넘네.
왕구 선 넘네.
<laughs> 아니, 욕 아니야.
<laughs>
감탄사라고.
와. 와. 왕구 선 넘네.
차 타고 왕구랑 가야겠다. 연다는 드링크 많으니까 혼자 올 수 있지.
와.
맞아, 맞아.
와. 레전이 선 넘네.
저 정도면 마라톤 42.195 할 수 있음.
야! 데려가, 임마!
임마? 선 오지게 넘네.
오.
입금하세요, 연다님.
아.
카카오택시 자동결제.
뿌뿌. 아, 이거 먹고 가. 안 먹어?
먹고 가, 먹고 가. 아, 저기요.
야!
아저씨 거기 아니에요.
No, no.
와, 이거 레드 존 안 맞는 거였는데.
안 맞아, 안 맞아. 걱정 하덜덜 말어.
이걸 드링크 주느라 선 넘어버리네.
걱정 하덜덜 말어.
어허.
더니, 넌 할 수 있어. 아!
아!
못해! 못해! 빨리 가!
홀리 쉣. 운전 바꿔줄 일종보통 사자구함.
저 오른쪽 뭐 사람 본 것 같다. 담장에 조심해라.
내 쪽에 차 소리 뭐야?
과감하게 박아서 내리고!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
나이스.
와, 씨, 씨.
저쪽에 개 싸운다. 2번 핑.
야, 기다려봐. 나 아이템 먹어야 돼. 아이템 먹어야 돼.
2번 핑 하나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 뭐야, 이 AK 뭐야.
와, 이걸 빼고 만 오네. 선 넘네.
아이템 뭐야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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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맛있어. 오, 맛있어. 오, yes.
한 명 개피. 우아즈 뒤에 하나 더 있고.
걔 딸피 더 도망갔어.
폭가로 갑니다.
더 도망갔어.
폭가로 갑니다. 폭가로 갑니다. 폭가로 갑니다.
우아즈 뒤에 있다. 우아즈 뒤에 있다.
우아지에 둘 있어.
폭가로 갑니다. 폭가로 갑니다.
나무 뒤에 하나, 우아지에 대해 하나.
폭가로 폭가랐습니다. 폭가랐습니다.
두 명 나이스!
폭배달이요. 폭 오지게 배달하지요.
우리 복군이야. 미쳤어.
우리가 선을 넘어드리지요.
연다 둘
연막 간다. 빨리 쟤 선 넘으러 가자. 빨리. 앞에, 앞에.
오지게 넘다. 야, 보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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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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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구.
선
오케이, 나이스.
뭐야.
넘었어.
하나 더 있나봐.
바로 밟아버리지요.
뭐지?
Oh yeah.
맛있어. 아우 맛있어. 아우 맛있어. 맛없어. 미안. 방금 아래 아니었어? 아래?
파밍하느라 소리 못 들었어.
선 넘네.
없네.
<laughs> 나무 뒤 뛴다, 왼쪽으로. 나무 뒤 왼쪽으로 뛴다.
확인했어. 핑찍은 나무 뒤로.
뚝배기 한 대, 뚝배기 한 대. 4번 픽.
뚝배기 한 대.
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잠깐만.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나도, 나도, 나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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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
아! 왕구 선 넘네. <laughs>
아니, 차를 그렇게 되면 어떡해.
아, 킹치만 그렇게 옆으로 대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었어. <laughs>
왕구 죽고 나니까 차 불꽃같이 잘 되네. 선 넘네.
내 유튜브가 내 6킬.
아, 좋아. 암살 성공했다. <laughs>
나 이렇게 유튜브 경쟁자 하나씩 줄여 나가는 거지.
이렇게 동업자를 한 명씩 줄인다.
나쁜 놈들아. 홀리짓. 아!
아이, 뭐야! 좋아, 좋아. 이번 판 1등하고 끝내자고.
오케이. 아, 핵쟁이 씨.
와, 방금 뭐냐?
아, 진짜.
아.